안녕하세요, 셀러매치입니다. 저희 셀러매치에 올패스라는 그 패키지 회원들이 있으시죠? 저희가 그냥 올패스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는데, 저희 셀러매치에 있는 그런 대부분의 식품 공급 상품을 저희 셀러 수수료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회원들을 올패스 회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뭐 한 10% 내외로 이렇게 저희 셀러매치에 마진을 넣어서 공급 상품을 공급해드리고 있는데, 이 올패스 회원은 그러한 10% 수수료 없이 직거래 공급가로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고, 지금 이 찍는 영상은 그런 분들 중에서 특히나 이제 제가 저희 셀러매치 올라오는 상품 중에 판매하기 좋은 상품들, 그런 것들을 어떤 채널에서 어떤 방법으로 판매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마진을 낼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코칭해 드리는 그런 영상이에요. 정식 강의 뭐 이런 건 아니고, 저도 직접 저희 셀러매치에 있는 상품을 여러 판매처에서 판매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가 하면서 어떻게 제가 지금 하니까 매출이 나오더라, 돈이 벌리더라, 이런 것들을 최근 방법을 전해드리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되겠죠. 실시간적인 내용이니까. 그래서 그러한 영상까지 볼 수 있는 패키지 올패스 회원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99,000원에 매월 이제 결제하게끔 저희가 만들어 놨는데, 이게 좀 필요하신 분들은 그 이용권을 구매해서 저희 셀러매치 이용하시면 되세요. 자, 오늘 영상은 12월 3회차 그리고 12월 4회차 영상을 제가 찍고 있는데, 우선 12월 3회차 영상부터, 원래는 이게 이제 작년 말에 나왔어야 되는데, 저희가 사무실 이사를 좀 하고 연말 연초다 보니까 좀 바빠서 지금 이걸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영상 보시면 지금 구성은 이번 3회차 내용은 제가 11월부터 11월 말부터 그리고 12월까지 카카오 톡스토어에서 판매를 했어요. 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안 하고 여기만 했냐? 여기만 한 거 아니고 스마트스토어도 하죠. 근데 톡스토어에 좀 이렇게 비중을 많이 뒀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톡스토어를 제가 했는데 예전하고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뭔가 유용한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는 톡스토어에만 집중할 겁니다. 저는 네이버 스토어는 버리진 않고 약간 좀 이렇게 느슨하게 가고 톡스토어에 집중을 할 건데, 그 이유를 지금 설명드린 영상이에요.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은 이제 한 장짜리인데 저희 유튜브에 공개할 내용입니다. 무료형 공개 모든 분들이 볼 수 있게끔. 제가 왜 스마트 스토어보다 톡스토어가 좋다고 생각하느냐? 크게 네 가지로 지금 구분을 해놨어요. 보시면은 톡스토어는 판매 경쟁 상품 수가 적다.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셀러매치 운영하는 건데 검색을 한번 해보면, 자, 뭐 감귤로 한번 해볼게요. 19,000개죠. 자, 그럼 네이버는 몇 개일까요? 한번 볼까요? 여기 감귤로 쇼핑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37만 개가 있죠? 37만 개. 톡스토어 몇 개라고요? 19,000개. 예. 이게 지금 제가 대략적으로 20분의 1이라고 썼는데, 제가 이 자료를 만들기 전에 실제로 여러 상품을 검색해봤는데 대부분이 엄청 적어요. 그게 평균값이 한 20분의 1 정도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쓴 겁니다. 엄청 적어요.
즉 여러분이 같은 상품으로 여러분은 좀 이렇게 판매자가 판매 상품이 적은 그러한 카테고리에 진입을 해야 판매량 확률이 높잖아요. 경쟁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같은 상품인데 스마트 스토어보다 톡스토어가 좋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다만 여기서 하나 고려하셔야 될 거는 스마트 스토어가, 그러니까 네이버가 조금 더 이제 구매하는 사람이 많죠. 그리고 그쵸? 실제로 그렇습니다. 매출이 좀 더 많아요, 톡스토어보다는. 그리고 판매하는 방식이 좀 다르죠. 톡스토어는 네이버에 노출이 안 되고 스마트스토어는 네이버에 노출되고, 톡스토어는 다음 포털에 노출이 됩니다. 이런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판매량은 좀 차이가 있어요. 스마트스토어가 좀 더 많아요. 다만 경쟁이 압도적으로 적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감귤로 지난 12월 테스트를 해보니까 확실히 스마트스토어보다 어떤 상위 노출됐을 때 스마트스토어보다 톡스토어가 확실히 적긴 적은데, 다만 톡스토어는 스마트스토어에 없는 고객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판매 방식이 공동구매 방식이다 보니까 한번 소문이 나면 그냥 계속 올라갑니다, 판매량이. 그리고 순위도 안 떨어져요. 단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한 달 동안 계속 제게 톡스토어에서 상위 찍혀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스토어도 그랬는데 스마트스토어는 판매량이 조금씩 떨어지면은 다음날 순위가 바로 바뀌어요. 정말 민감한 바뀌는데 톡스토어는 그게 굉장히 적더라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톡스토어가 좋은 이유, 판매 경쟁이 적다. 자, 두 번째, 이게 톡스토어가 바뀐 건데 스마트스토어와 비슷하게 상위 노출 방식 로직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상품 정렬, 요 랭킹수 나오죠. 요게 그거예요. 요걸 어디서 보시냐면은 톡스토어 가시면 여기 랭킹수 요걸 클릭하시면 상품의 판매량, 찜, 리뷰, 클릭수, 상품 정보의 적합도 등을 반영하여 매일 업데이트됩니다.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다만 이게 민감한 게 스마트보다 좀 이렇게 덜하다. 자, 지금 보시면 제게 여기 있죠. 처음에 이렇지 않았어요. 감귤 10kg 하면 1등일 겁니다. 그렇죠? 귤 10kg도 1등일 거고, 제가 제주 감귤을 처음에 넣지 않았던 키워드인데, 지금 이런 디테일한 거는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 코칭 영상이 아니고 정식 강의에서 이건 오픈할 건데요. 여기 로직이 좀 있어요. 자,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스스와 비슷한 상위 노출 그런 로직이 제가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에 4, 5년 전에 톡스토어 나왔을 때 했을 때는 이런 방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보니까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마트스토어에 좀 이렇게 어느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톡스토어 적용하기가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면 떨어지지가 않더라. 이게 핵심입니다. 자, 세 번째, 스마트스토어에 없는 소문내기, 톡딜. 일반 할인은 뭐 스마트스토어 있으니까 요 두 가지가 있더라. 그리고 여기 수수료가 좀 달라요. 그래서 톡스토어는 세 가지 방식을 여러분이 선택해서 판매를 시작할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톡딜이라는 걸 해요. 톡딜이 뭐냐면 여기 톡딜가라고 있죠. 얘는 없고, 이게 일반 할인이고 요건 톡딜이에요. 자, 톡딜이 뭐가 좋으냐면요. 톡스토어의 그런 메인 보시면은 톡딜 상품을 노출해 주는 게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홈으로 가죠. 그러면 전체 톡딜 있죠. 이렇게 톡딜, 이 상품을 이렇게 홍보합니다. 근데 보통 구매자들 휴대폰에서 구매하죠. 휴대폰에서 실제로 여러분이 보시면은 보통 마감 이틀 남은 거, 그것들을 네이버가 계속 띄워줘요. 실제로 제가 톡딜을 했었거든요. 했더니 카카오에서 저한테 메일이 오는데, 혹은 아니 휴대폰 카카오 알림이 오는데, 거기서 쇼핑하기 위해서 매주 당신의 상품이 선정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즉 메인에 노출되는 게 선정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와요.
실제로. 그러니까 상품이 괜찮으면, 그리고 이것도 제한하는 그러한 방식이 따로 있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나중에 강의 때 이거는 다른 내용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물론 제가 이거 이 코칭 영상에서 여러분이 신청을 하셔라, 뭐 안 하셔라, 이것도 알려드리면 좋은데 저도 신청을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하기 좀 쉽지가 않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저도 선정이 되면은 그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톡스토어는 소문내기 톡딜이라는 게 있는데 톡딜이 메인에 노출해 주는 거다. 예. 네, 스마트스토어도 이런 게 비슷한 게 있죠. 이제 럭키투데이인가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메인 노출보다는 뭔가 순위를 약간 높여주는 거고, 지금은 거의 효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톡딜의 좀 장점이다. 소문내기 뭐냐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새 소문내기 상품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소문내기 어딘가 가시면 있는데 제 거에서 제가 예전에 했던 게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거에 여기 보시면 소문내기 있죠. 이게 어떻게 할인이 적용되는 거냐? 여러분 이 상품을 구매하려는 사람이 본인의 그 카카오 친구한테 이걸 한번 공유를 하면은, 그래서 3명까지 최대 공유를 하면은 한 번에 500원이든 저희가 설정한 금액대로 할인이 되는 거예요. 즉 할인 받고 싶으면 소문내라 이 얘기입니다. 예, 이 얘기예요. 굉장히 입소문내기 좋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많이 썼었어요. 실제로 이게 아직도 제가 쓰고 있는데 나중에 뒷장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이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제가 제 상품은 지금 일반 할인으로도 들어가고 있거든요. 보시면 요건 소문내기죠. 요건 품절됐고, 요건 일반 상품이에요. 그죠? 톡딜도 없고 요것도 일반이죠. 왜 이렇게 했느냐? 원래 이거 소문내기도 했었고 톡딜도 했었는데 왜 이렇게 했느냐? 요게 중요합니다. 예, 요거 좀 이따 설명드릴 거예요. 아무튼 요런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요런 방식은 스마트폰에는 없더라. 자, 네 번째, 네이버 쇼핑에 노출이 안 돼요. 톡스토어 상품은. 자, 이게 뭐가 좋은지 아세요? 셀러매치든 혹은 다른 도매 사이트 상품 중에 노출 혹은 최저가 준수하는 그러한 상품들이 꽤 되죠. 예, 여러분이 아무리 싸게 공급을 받다 하더라도 그 공급업체에서 정해진 최저 가격을 꼭 지켜야 되는데, 톡스토어는 물론 모든 공급 상품이 그렇진 않을 건데 톡스토어는 안 지켜도 돼요. 대부분의 상품이. 자, 공급사가 원하는 거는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했을 때 내게 쿠팡 혹은 어디 상품과 비교, 가격표를 묶이던 뭐 묶이지 않던 이렇게 비교돼서 최저가로 가격이 흐려지는 거를 원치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본사에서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이 핫식스를 10,000원에 팔기를 원하는데 여러분이 9,500원에 판단 말이에요. 그게 네이버에서 검색이 되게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저희가 다음 포털은 잘 안 쓰니까. 우리나라는 네이버 기준이 많으니까. 자, 그러면 네이버에서 노출 안 되는 데는 요걸 좀 싸게 팔아도 된다 라고 하는 공급사가 많아요. 자, 그럼 저희가 네이버에 노출 안 되는데 팔아야 되잖아요. 뭐 올웨이즈도 그런 데고, 그쵸? 톡스토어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네이버에 노출되는 그런 상품에 비해서 더 싸게, 물론 마진이 남아야 되는 기준이겠지만 더 싸게 팔 수가 있다. 이해되시죠? 그럼 당연히 더 잘 팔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소비자들도 톡스토어는 더 싸니까 자주 이용할 수도 있고, 그쵸? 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를 종합하면은 톡스토어는 스마트스토어 다르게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매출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나의 채널인데, 그 이유 중에 제가 뒤에 여기다 쓰진 않았어요. 일부러 그 뒤에 나오는 뒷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운영 7개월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그리고 경쟁에 상관없이 여러분이 공동구매를 여러분 자사몰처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제 그걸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제가 12월 초부터 테스트를 하다가 최근에 미처 몰랐던 방법을 하나 알게 돼서 그걸 적용했더니 와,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늘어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단순히 계산을 해봤더니 저희 셀러매치가 운영하는 톡스토어 기준으로 운영 7개월 내외면 정말 제가 그동안 봐왔던 다른 공동구매 사이트처럼 정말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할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그러한 기반을 마련하게 되면 여러분 운영하시는 톡스토어가 자산가치가 증대가 돼요. 증대가 된다는 이 의미가 뭐냐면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 내가 운영하는 톡스토어를 누가 살려고 한단 말이에요. 물론 양도양수가 되는지 아직 모르겠는데 아마 될 거예요. 예, 뭐 조건이 좀 있을 겁니다만 스마트폰 되죠. 자, 그래서 이러한 크게 보면 네 가지. 그리고 핵심적으로 이게 중요한 이유는 자산가치 증대다. 이런 건데, 이 영상을 보시는, 유튜브에 올라갈 내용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아직 톡스토어 운영 안 하신다, 혹은 예전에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한다, 꼭 해보세요. 꼭. 놀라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군이 달라요. 실제로 달라요. 예. 그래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셀러매치 상품으로 대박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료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